네. 안녕하세요. 예, 저 한국산문 회원인데요.
네.
그, 저는 이제 취미로 연극을 좀 하는데 그 선생님, 예, 예, 예.
연극을 하시나요?
선생님 작품 달아 달아 밝은 달아를 했어요.
예.
그 희곡에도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그 심청이 이야기인데 굉장히 색다르게 표현을 하셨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런 면에서 어떻게 <laughs> 선생님의 희곡에 관한 생각은 어떠셨는지.
네. 뭐 아버님의 작품 세계에서 희곡이 얼마나 중요했느냐에 대해서는 또 아버님께서 육성으로 직접 뭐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.
음.
문학, 한국 문학사에서 당신의 소설이 다 잊혀지는 한이 있더라도 희곡이 기억됐으면 좋겠다 라고까지 예, 말씀을 하셨었습니다.
음.
아마 그것은 그러니까 제가 미로 짐작컨대 그 희곡이 소설보다 더 소중하다라고 하는 말씀보다는 그것이 집필되게 된 개인적인 혹은 우리 한국 사회에서의 시기와도 연결이 돼 있다고 할 수가 있을 텐데, 희곡을 쓰신 것이 미국에서 처음으로 쓰신 희곡이 옛날 옛적에 훠어이 훠이거든요.
예.
예, 삼 년 동안 미국에 계시는 적이 있었는데, 그때는 <clears throat> 한국의 정치사에서는 그때는 한국에는 민주정이 아니었죠. 예, 유신시대였었거든요. 그래서 많은 문인들이 그 정치 체제에 대해서 항의를 하다가 뭐 고문을 받고 뭐 그러던 시기였었는데, 그래서
이 말씀은 제가 꼭 한번 드려야 돼서 어, 마지막으로 배웠던 게 작년 사월이었어요.
네.
그때 선생님께서 음, 미안하다고 말씀하셨어요.
뭐예요?
예, 어, 현장에 직접 참여해서 어, 목소리를 높였던 여러 작가들에게 미안하다고요.
아.
최인훈 같은 작가가 모국어의 현장을 떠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시대. 그런데도 끝끝내, 그것도 참 정말 운명 같죠? 하필이면 미국에서 발견하신 것이 당신의 고향의 향토지였었고, 거기에서 그 설화를 발견을 했고, 그 설화로 첫 번째 희곡을 쓰시고, 근데 또 그 희곡은 한국형 메시아에 관한 것이었고, 뭐 그런 점에서 저희 아버님은 참 그러니까 사생활이 어떠셨어요? 집에서는 어떠셨습니까? 뭐 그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세요. 그럴 때 참 그 여러분들의 기대를 배반하고 실망시키는 그 얘기를 해드릴 수밖에 없는 게 한결같으셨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필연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지 않으셨으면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 그런 작품은 아마 쓰실 수가 없었을 겁니다.